짜잔! 안녕하세요. 오늘도 아름다운 다육입니다.
네, 오늘은 아름다운 다육이에서 창, 요즘 눈길이 자꾸 창으로 가네요. 색감 자체가 너무 예뻐지니까 촬영하고 싶고 사진찍고 싶고 요즘 창들의 매력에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창을 많이 준비했어요. 일 번서부터 십일 번까지 삼 종 세트 이만 육천 원이에요.
네, 가을에 창이 제일 이뻐지는 만큼 저희가 창을 계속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예쁜 창 보여드릴게요.
일 번서부터 십일 번까지는 중품에서 대품으로 갈 수 있는 아이로 구성을 해놨고요. 여기서 보시면 너무 단단하고 예쁘니까 눈길이 사로잡힐 거예요. 한번 보세요.
네, 일 번부터 가볼게요. 일 번.
블루 아이번 이렇게 보시면 속이 면서 예쁜 블루 아이번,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예요. 헬리아, 헬리아 이렇게 아가가 이렇게 떼어서 또 번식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고 헤드스, 헤드스 지난번에도 하나 나갔는데 되게 예쁜 아이더라고요. 이렇게 속 입장을 보면 두툼하면서 올라오면서 예쁜 아이 일 번 세트였어요.
네, 일 번 삼 종으로 구성돼 있고 블루 와이번 완전 큰 대품이에요. 그 다음 헬리아, 자구까지 건강한 헬리아, 그 다음 헤두스까지 일 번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이 번 세트.
이 번 베아틈 이렇게 보시면 자구도 달고 있는데 베아틈 입장 자체도 건강하면서 예뻐요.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고 야생 마리아, 두툼하면서도 예쁜 야생 마리아. 스텔스타, 스텔라의 교배종 스텔스타. 입장이 얄팍하면서도 예쁘네요. 요 사이즈가 좀 작아요. 육 점 오 센티미터네요.
네, 이 번 세트는 베아툼, 그리고 야생마리아, 스텔스타로 구성된 이 번 세트였습니다. 다음으로 삼 번 세트.
아카이선, 요즘 자구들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자구가 더 이쁜 것 같아요. 어미도 이쁘니까 자구도 이쁜 아카이선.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고요. 탈론 삼 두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고 시크릿까지 해서 삼 번 세트였어요.
삼 번 세트 아카이선, 그리고 탈론, 시크릿까지 삼 번 세트였습니다. 다음으로 사 번 세트.
사 번 몰게인, 몰게인 안에 입장이 색감 드는 거 보세요. 이렇게 예뻐요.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에 홍상, 홍상까지 있고 몽골이, 몽골이도 아가를 이렇게 비춰보면 아가가 더 이쁜 것 같아요. 몽골이까지, 몽골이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사 번 세트였어요.
네, 사 번 세트 보시면 수영이 진짜 너무 예쁜데요. 그다음 홍상도 이렇게 보시면 예쁜 빛깔과 수영을 하고 있고 몽골이까지 해서 사 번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오 번.
베아툼, 베아툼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고 레드 타이거 군생이에요. 새끼들이 막 올라오면서 예쁜 레드 타이거 탈론, 탈론까지 같이 해서 오 번 세트였어요.
네, 오 번 세트 색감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물든 아이들로 구성한 오 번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육 번.
판도라, 판도라 얼굴이 참 정직한 것 같아요. 판도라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고 슈퍼클론 군생이에요. 여기저기 새끼가 뺑 돌아서 있으니까 너무 매력적인 아이 십팔 센티미터고 베아툼, 베아툼까지 같이 해서 육 번 세트였어요.
육 번 세트는 단풍이 생각나는 것처럼 이렇게 울긋불긋한 매력이 돋보이는 아이들로 구성한 육 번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칠 번.
칠 번 아야딘, 손톱이 매력적인 아야딘의 입장 자체도 두툼한 게 특징이에요. 그리고 샬롯 자체가 예쁜 아이죠. 그 다음에 야생 마리아, 야생 마리아 삼두까지 아가까지 같이 있고요. 칠 번 세트였어요.
역시 수형 예쁘고 크기도 좋은 아이들로 구성한 건강한 아이들 칠 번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팔 번.
쉘브루, 쉘브루 큰 아이예요. 이렇게 보면은 너무 매력적인 아이, 손톱이 더 예쁘게 빛나는 것 같아요. 사이즈도 커요. 십팔 센티미터 되고요. 아도니스, 아도니스까지 같이 해서 홍상, 홍상 붉은색을 띠고 있는 홍상까지 같이 해서 팔 번 세트예요.
네, 팔 번 세트 이렇게 세 개의 조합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팔 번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구 번.
네, 몰개인, 몰개인 이렇게 하나 입장에 아가까지 달아주니까 예쁜 몰개인. 피멍이 들면서 요즘 한창 미모를 뽐내고 있는 칼맨레드, 그리고 솜리언, 다부지게 생긴 솜리언까지 같이 해서 구 번 세트예요.
네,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은 삼 종 세트 구 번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십 번.
푸스카 군생, 푸스카가 이두로 이렇게 되더니 아가까지 달아주면서 자연 군생이 크게 이루어질 것 같아요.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고요. 프리세스, 프리세스 마리아 일종의 종류예요. 콩지파치, 콩지파치 아, 속이 꽉 차면서 예쁜 미모를 갖고 있네요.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 십 번 세트였어요.
네, 십 번 세트 멋스러운 아이들 이렇게 구성을 했고 귀여운 아이 콩지까지까지 삼 종 십 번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십일 번.
네, 몽골이, 몽골이는 언제나 봐도 이렇게 안이 예쁘면서 이렇게 입장까지 두툼하게 나니까 더 예쁜 아이예요. 몽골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고 칼맨 레드 손톱 라인을 검게 찍고 있는 칼맨 레드고요. 호지핑크 근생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고 십일 번 세트였어요. 마지막이에요.
네, 오동통한 매력의 몽골이 입장이 뾰족뾰족 예쁜 카멘레드와 호주핑크까지 십일 번 마지막이었습니다.
네, 오늘도 아름다운 다육에서 이렇게 자신있게 추천할 만한 이런 중대품 사이즈를 준비를 했어요.
네, 창들이 너무 요즘 예쁘니만큼 창들을 많이 구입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쁜 창으로 준비해 놨으니까 한번 보세요.
네, 오늘도 아름다운 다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